오늘은 숟가락, 젓가락을 전기포트에 넣고 끓이면 벌어지는 꿀팁 알려드릴게요. 전기포트를 오랫동안 사용하면 석회, 물때가 생겨 제거하기 정말 힘든데요. 이럴 땐 먼저 전기포트에 물을 절반 이상 받아주세요. 그리고 물 1리터당 식초 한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. 이때 숟가락과 젓가락을 준비해 입이 닿는 부분을 전기포트에 넣고 끓이세요. 식초에는 살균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게 씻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입에 들어가는 도구인 만큼 주기적으로 살균해주는 것이 좋아요. 전기포트 전원이 꺼지면 손에 장갑을 끼고 숟가락, 젓가락을 옮기세요. 찬물에 헹군 후 깨끗이 말려줍니다. 남은 식초물은 주방 배수구에 찬물과 함께 버리면 배수구 청소에도 도움이 된답니다. 물에 여러 번 헹구세요. 이제 안쪽을 보면 따로 씻지 않아도 석회, 물때가 아주 말끔하게 제거된 것을 볼 수 있어요. 숟가락, 젓가락, 전기포트를 동시에 세척할 수 있어 정말 좋아요.